스타렉스인데 팔백만 원대, 인산철 배터리 삼백 암페어 기본 들어가고요. 무시동 히터 들어갑니다.
청수 오수가 이십 리터씩 들어가고요. 작지만 그냥 테이블로 쓰시라고.
아, 아 이렇게 조그만 티테이블이네요.
네, 네,
보통 이 정도 하면은 천만 원 넘어가는 게 진짜 정설인데.
네, 보통은 그래요. 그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육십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자, 제가 웬만해서는 이런 말씀 안 드리는데요. 자, 이 업체는 정말 가격과 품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습니다. 지금 스타렉스가 서 있고요. 옆에도 스타렉스가 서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요 스타렉스 차값을 제외하고 자, 요렇게 만드는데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요 제품, 네, 카페형이죠. 이렇게 침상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뒤보기 방식의 티비 모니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다 들어갑니다. 팔백오십만 원이고요. 옆에 보이시는 요 제품, 요거 스타렉스인데요. 마찬가지로 요거 침상형입니다. 요거는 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자, 보시는 그대로. 네, 가구 품질이 너무 좋죠. 자, 차값은 제외한 금액이고요. 요 정도 금액이면 요즘에 웬만한 차박 튜닝도 뭐 무시동 히터 넣고 배터리 넣게 되면은 뭐 천만 원 넘어가는 게 뭐 수두룩합니다. 근데 스타렉스인데 팔백만 원대, 인산철 배터리 삼백 암페어 기본 들어가고요. 무시동 히터 들어갑니다. 아마 스타렉스로 튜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귀를 쫑긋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진성 캠핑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순박하게 <laughs> 계셨는데 벌써 이 차박 튜닝 하신 지가 업력이 육 년쯤 되시는 거예요?
아, <laughs> 네, 직원으로 한 이, 삼 년 있었고요.
네.
네, 여기서는 한 삼 년 정도 있었습니다.
아마 제가 가격을 듣고 제품을 봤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아마 국내에서는 스타렉스 스타리아 튜닝에서 가장 최저가의 가장 고품질이 아닐까.
네. 네네. 많이 노력을 했어요. 갖고 가구라든지 뭐 전기라든지 거기서 제 살을 좀 깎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손님께 주 혜택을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네. 자, 제품을 좀 보겠습니다.
네네네.
자, 지금 일단 스타렉스 스타리아만 작업하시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추후에는 이제 에스유브이도 작업할, 네, 그 시장이 훨씬 더 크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겠고요.
네, 그 계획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자, 어떤 거부터 볼까요?
네.
이거부터 볼까요? 저거부터 볼까요?
네, 일단 침상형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침상형. 네.
네, 보통은 이 스타렉스 캠핑카가 많이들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은 수납을 많이 어려워하세요.
네.
점점 수납할 게들도 쌓이고, 그래갖고 요 차량 같은 경우는 그 수납에 좀 초점을 맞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침상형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는 구조로.
네네.
네, 어디부터 볼까요?
네, 후면부터 보시면은 뭐 총 문짝은 네 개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요걸 요렇게 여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네네, 한번 한 곳에 이제 네, 네네, 다 세 개씩 들어가 있고요.
경첩이 세 개 들어가 있네요. 한번 열어보시죠. 뭐 경첩을 하나, 두 개 쓰는 데가 많은데, 아니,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요렇게 고하중 레일 쓴 서랍.
자작나무 합판이죠.
네, 맞습니다.
자작나무 합판.
자작나무에다가 필름질 입힌 겁니다.
네, 직접 다 손수 핸드메이드로 지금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네, 수납 공간이 있고요.
측면 수납 공간. 아, 잠시만요. 마감을 좀 볼게요.
네.
네, 굉장히 튼튼하게, 네, 잡소리 안 나게끔, 네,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 글로시로. 네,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요런 후방 테이블 많이 쓰시죠?
네,
네, 요런 거가 있고요. 요렇게 빼서 후방으로 이렇게, 네, 요렇게 되고요.
어, 빼서 꼽아주는, 네,
그 다음에 요게 활용도가 좀 있어요.
네,
후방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은 요걸 빼시고요.
네.
네, 요거를 여러 가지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 요렇게,
아, 테이블로.
네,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아, 무빙이 되네요, 끝까지.
네, 네, 네.
아,
갖고 요런 턱이 있어 갖고요.
네.
여기다가 이제 걸쳐 갖고 안에서 요렇게 식탁으로 쓰시면 됩니다.
어, 따로 밥상 필요 없이 이렇게 침상형에서는.
네, 네.
네.
저희가 이번에 뭐 수납도 수납인데 테이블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음,
그래갖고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뿐만이 아니라 요거를 또 들고 가세요.
네.
들고 가셔갖고 요런 데다 이제 꽂아서 쓰시면 됩니다. 여기, 네, 네, 네.
아, 여기 지금, 아, 홈이 있네요.
네, 여기도 홈이 있고 여기도 이게, 네, 네, 홈이가, 홈이 있어요.
아, 여기를 맞춰서, 아,
그래갖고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걸쳐만 놓고 사이드로도, 어, 두 군데를 사용할 수가 있는 테이블이네요.
네, 네. 네, 이렇게 딱 쓰면 이게 흔들리지가 않아요.
어, 네.
네네, 갖고 요렇게도 쓰셔도 되고, 요 반대편에도 요런 게 있어 갖고요.
아, 동일하게.
네, 반대편에서도 쓰시면 됩니다.
아, 가볼까요? 반대편에도 보시면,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홈이 있네요. 아, 총 삼 면으로 그러면 이걸 활용할 수 있는 거네요.
네. <laughs>
어, 방향이 어떻게든.
네.
음, 아, 요건 아이디어 정말 좋습니다.
어느 쪽에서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저쪽에서 쓰면 뭐 어닝 같은 거 이제 치시고, 네, 요거를 이게 입맛에 맞게 테이블을 쓰시면 됩니다.
네. 음. 자, 어닝은 사실 뭐 요즘 많이들 안 다는 추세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추세가 좀 좀 안 따른 추세세요.
네. 스텔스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차량도 보시면 지금 문 닫아버리면 그냥 스타렉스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전혀 캠핑카 느낌이 안 들고 차박을 할 수 있는 그냥 스타렉스 이렇게 보여지는데, 여기에 지금 대표님 기본으로 팔백삼십만 원이잖아요.
네네.
이렇게 만드는데, 똑같이 만드는데 인산철 배터리 삼백 암페어가 들어가요.
네, 맞습니다. 네네. 삼백 암페어, 인버터 삼 점 오 킬로와트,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가 들어갑니다.
네. 그럼 뭐 충분하죠.
충분하죠. 네네.
삼백 암페어 정도면 이 스타렉스를 운영하기에는 또 주행을 또 많이 하기 때문에 시간당 주행 충전 얼마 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오십 암페어.
시간당 오십 암페어 되기 때문에 전기 부분은 태양광이 없어도 차박하시는데 큰 문제 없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거기에 무시동 히터 들어가죠?
우수동도 들어갑니다.
토출구 보시면 여기 안쪽에 토출구가 어느 쪽이죠? 무시동 히터가?
네, 요쪽에.
요 정도에서 나오는 바람이면 어, 난방에는 큰 문제 없죠.
네, 문제 없습니다.
겨울에. 네.
요게 이 킬로그램짜리여갖고요. 뭐 스타렉스 정도는 뭐 한, 한 몇십 분 틀어놓으면은 훈훈해집니다.
아, 음. 그리고 디젤로 해서 차량 연료통에서 바로 빼서 쓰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무시동 히터가 기름 많이 안 먹습니다.
네, 많이 안 먹습니다.
네, 그래서 충분하게 쓸 수 있다.
네.
그래서 캠핑카의 삼 대 요소, 물, 전기, 난방인데, 난방을 일단 이렇게 하고, 전기는 삼백 암페어 들어가 충분하고, 물 같은 경우를 수전을 좀 볼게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수전은 저희가 지금 청수 오수가 이십 리터씩 들어가고요.
네. 자, 말통 개념이죠.
이렇게 보면, 네네.
네.
말통 개념으로 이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쪽에 이제, 이제 수전.
수전 쓸 수 있게끔.
네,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외부에서 뭐 바리아도 쓰게 되면은,
외부 샤워기.
네, 외부 샤워기가 이렇게 따로 있어 갖고요.
네.
여기서 이렇게 칙칙 뿌려서 쓰면 됩니다.
음, 그리고 전자레인지 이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네.
냉장고도 이게 오십 리터짜리인가요?
저거는 육십오 리터가 내가 들어가 있고요.
아, 육십오 리터.
이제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도 무회전으로 들어갑니다.
음, 네, 이렇게 침상이 들어가는데, 자, 여기 요 가격에서 사실 이제 침상에 매트리스는 빠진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소비자분들이 이제 뭐, 뭐 선택할 수 있는 거고, 각자 취향껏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요거는 이제 기본 사양으로 팔백삼십이 보이시는 거 전체, 네, 커튼, 허니콤 블라인드 빼고 이제 들어가는 상태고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제일 많이 하시는 품목들이고, 이제 커튼하고 매트, 천장 엠보싱은 오셔갖고, 네네네, 네, 그거 이제 저희가 오시게 되면은 싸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그거만 옵션으로. 아, 알겠습니다. 일단 빠지는 거, 팔백삼십만 원에서 빠지는 거는 엠보싱 작업, 그리고 이제 honeycomb 블라인드, 네, 그리고 어, 매트, 요거만 빠지고 나머지는 보시는 그대로 팔백삼십만 원에 가구, 무시동 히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수전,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 삼백 암페어까지 이렇게 제작이 되는 스타렉스 진성 캠핑카입니다.
<laughs> 네, 네, 네네, 매트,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네, 맞습니다. 네네,
아, 제가 이제 마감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보는데 직접 하시잖아요, 가구.
네네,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졌고, 여기 수납 한번 볼까요? 네, 수납도 이렇게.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 이렇게 다 이것도 포함된 거죠.
네, 맞습니다.
독서등 전체 들어가 있고, 메인등, 네, 네, 이렇게 시작합니다.
독서등 들어가고 무드등 들어가고 천정등 들어갑니다. 그럼 안에 들어가서, 네, 안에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설명해 주시죠.
네, 벽면장 같은 경우는 요렇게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보통은 컨트롤 패널이라든지 적산계, 뭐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 요런 것들이 다 외부에 노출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뜨시는 분들이 보통 타, 해갖고 오시는 분들이 그게 이제 주무실 때 눈이 발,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신다거나, 네, 네.
방해받는 경우가 있죠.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주무시다가 이제 터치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조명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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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갖고 그거는 이제 안쪽으로, 네, 네, 요렇게 좀 해놔갖고 그런 거를 좀 대비를 좀 해놨습니다.
아, 이 안쪽에, 어, 어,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컨트롤 패널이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 배터리 적산계부터 해서 각종 조명, 터치, 부분, 네, 스위치까지 다 깔끔하게 들어가서 닫아버리면 밤에 주무실 때 조명 때문에 거슬리는 부분 없게끔 돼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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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요런 거 이제 이백이십 볼트라든지 뭐 시그제 뭐 요런 것도 있고, 여기 투면 쪽에도 있고요.
아, 콘센트. 네. 여기도 있고요. 네, 콘센트.
네.
네.
네. 그다음에 조수석 쪽 보면은 요쪽은 수납함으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런 것들도 작지만 그냥 테이블로 쓰-, 쓰시라고.
아, 수납. 아, 아, 이렇게 조그만 티테이블이네요.
네. 네. 그리고 작-, 조그만 티테이블로 마련을 했고요.
아, 네. 그리고 가스 감지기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이 정도면 사실 딱 차박하시기에는 뭐 낚시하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다음, 네, 그다음에 앞쪽으로 와 보시면은 이제 수납을 제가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네. 네.
보통 여기가 이제 까치발 확장판이라고 많이 쓰시는데 그쪽도 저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아깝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갖고 그런 짐들 같은 경우 뭐 이불이라든지 침낭, 뭐 의자 그런 것들을 이제 수납할 수 있게 요게 이제 천이백에, 네, 천이백에 한 오백 정도 나오고요.
네. 아, 밥상이 또 나오네요. 네.
여기다 이제 긴 물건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네.
그다음에 요거 뚜껑이 두 개가 있는데요.
네.
요거는 이제 밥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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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밥상으로.
밥상도 두 개가 있어갖고요. 네, 사이좋게, 네, 양쪽에 다 있습니다.
네. 아, 양쪽이에요? 어, 밥상이 두 개예요. 그럼 저것도 밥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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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밥상이고 요것도 밥상이고 그래갖고 뭐 사이좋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테이블이 상당히 많은 거네요.
네, 갖고 저희는 이제 테이블하고 이제 수납에 요거 초점을 좀 맞춰 드렸어요.
음. 자, 대표님, 그러면 요렇게 지금 침상형 요런 차 같은 경우는 어, 차량을 가지고 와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뭐 중고차를 구매해 주진 않는 거죠?
뭐 의뢰를 해주시면은 뭐 저도 아시는 딜러분이 있으시니까요.
네.
같이, 네, 갖고 그것도 의뢰를 해주시면 할 수는 있습니다.
아, 중고차 값이 보통 스타렉스 같은 경우 대략 얼마 정도 할까요? 이 정도 차량 정도면 한 주행거리,
보통 얘가 이제 십사 년식인데 저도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보통 한 천만 원 정도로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네, 대략
그리고 네네, 그 다음에 중고차 요즘 구하는 게 특히 스타렉스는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천만 원대. 네, 많이 힘들죠.
그거 가격대도 좀 많이 좀 상승을 좀 했고요.
어, 어, 야, 그렇게 말씀드리면 대략 중고차를 한 천만 원대에 구매를 해서 팔백만 원대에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천팔백만 원 정도, 한 경차 정도 가격이면 이런 캠핑카를 <laughs> 만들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접근성이 되게 쉬워지는 건데요.
네, 맞습니다.
아, 그 가격대 대비 품질은 상당히 우수합니다.
네.
자, 다른 캠핑카에서는 어떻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 저 좀 박리다매를 좀 해갖고 하려고 좀 하고 있어갖고 이제 직원도 좀 늘리고 그런 식으로 좀 꿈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럼 제작 기간은 의뢰가 들어오면 뭐 차를 갖고 오신다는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만드는 팔백삼십만 원 만드는 시간은 얼마나 걸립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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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 주 기준으로 잡고요.
아, 이 주.
만약에 뭐 엠보싱이라든가 추가 작업이 있으면은 삼 주까지.
아, 삼 주까지.
예, 보통은 기준으로 한 이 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위치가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네, 맞습니다.
주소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가 경기도 고양시 보광로 이오육 나동 진성캠핑카입니다.
전화번호 말씀해 주십시오.
네, 공일공 육이사팔 사오팔팔입니다.
네.
이쪽에도 또 있어요.
아, 냉장고 밑에.
깊게.
이게 굉장히 깊더라고요.
네, 네, 여기가 일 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어, 네.
네, 그래갖고 요쪽하고 요쪽 수납함이 이제 다른 캠핑카에 비해서 추가로 있는 부분이에요.
네. 네.
그래갖고 요쪽에 이제 진, 뭐 낚싯대라든가 아니면은 뭐 의자, 뭐 침낭, 이불 같은 거를 여기다가 손쉽게 수납을 할 수 있거든요.
네.
보통 여기 없으면은 그냥 침상 위에 그냥 덩그러니 올려놓거나 그런 식인데, 요런 부분에다가 깔끔하게 수납을 해 놓으시면은, 네, 수납은 어느 정도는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굉장히 훌륭합니다. 가격 대비 정말 우수한 제품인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저게 이제 침상형 구조의 팔백삼십만 원 제품.
네네. 네.
네. 자, 옆에 보이시는 이제 블랙 차량.
네.
요거는 카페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카페형인데 요거는 팔백오십만 원.
네, 맞습니다.
보이는 그대로.
네, 맞습니다.
자, 근데 저는 사실 이 구조가 좀 마음에 들긴 해요.
네네.
왜냐면 좀 더 감성이 좀 나오고 티비 모니터 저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맞아요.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 냉장고, 전자레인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요것도 테이블을 또 내리고 여기 침상이 바뀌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저런 침상은 이제 고정형 침상이고, 그런 거를 좀 활용을 한 침상이거든요.
네.
이건 가변형 침상이었고, 평소에는 요렇게 테이블로 카페형처럼 쓰시다가 주무실 때는 뭐, 뭐 이렇게 껴놓고 그럴 수도 있는데, 얘는 그냥 간편하게, 네, 이렇게 해, 네, 요것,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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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터치로. 어, 완전 폴딩이네요, 폴딩.
요것도 그냥 이렇게 해 놓으시면 되거든요. 요거에 빠지니까.
어, 한번 좀 보여주세요.
네네.
침상 바꾸는 거를.
그리고 요것도 요렇게 쓰시면은 뭐 이렇게 디귿자로 쓰셔도 되고, 네네.
아, 그러면 앉는 사람이 두 명, 두 명, 한 명, 다섯 명까지 앉을 수 있네요.
네, 네네. 그렇게 되고요.
네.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네, 테이블로 이렇게 이렇게 갖고 쓰시면 되고요.
테이블. 어. 침상 만들 땐 테이블 어떻게 합니까, 그럼?
테이블은 빠지기도 해요.
네.
요게.
아, 뺄 수가 있어요?
네네. 요게 이렇게 빠집니다.
아, 그렇게 빠지는구나.
네네.
빠져서 옆으로 빼놓고 전체를 한번 침상을 만들어 보시죠.
네. 네네.
아, 요것도, 어, 가변형입니다.
네네. 네.
아, 빼서, 네, 빼서 옆에 놓고, 마찬가지로 폴딩으로 그냥 덮어버리면 되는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One folding, Two folding. 그러면 어, 침상 완료.
네, 이렇게 끝입니다.
아, 근데 품질 너무 좋은데?
네.
다 자작나무 합판이고요.
네, 맞습니다.
야, 이 정도면 이게 지금 팔백오십만 원이요?
네, 맞습니다.
야, 이거 그럼 가격대가 보통 이 정도 하면은 천만 원 넘어가는 게 진짜 정설인데.
네, 보통은 그래요. 그 배터리까지 하고 전체적으로 하면은 보통은 천만 원이 넘는데, 저희도 이제 그 고가하고 가성비 그 중간 어디쯤으로 지금, 네, 지금 그쪽을 이제 컨셉을 잡아갖고, 네, 소비자분들에게 좀 혜택을 좀 드리고 싶어갖고, 네, 그렇게 좀 잡았습니다.
네. 음, 네. 네. 여기에 인산철 배터리 삼백 암페어 기본, 거기에 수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까지 장착이 되니까 정말 초가성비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laughs> 네.
품질도 상당히 좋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다 나오죠.
네. 요것도 이제 고하중 레일로 저거랑 이제 똑같이 이렇게 쓰시면, 쓰시면 되고요.
네. 굉장히 튼튼합니다. 네.
네네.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 나오고.
네.
네. 다시 이제 뒤에 수납 공간 닫아주시고요.
네.
한번 다시 테이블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무 간단하네요.
네. 요렇게.
다시 폴딩을 접어주고 one folding, two folding, 다음에 테이블 꽂고 올리면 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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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폴딩된 상태에서도 요 지금 여기에 파진 구멍이 있어갖고요.
네. 네, 홈이 있네요.
네네네. 고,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아, 그럼 테이블 꽂을 수 있는 거예요? 한번 꽂아보시죠.
네네네네.
이 상태도 가능하다는 거죠?
네네. 네네네.
오. 제가 촬영을 많이 해보면 정말 아이디어가 <laughs> 대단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꽂은 상태에서도 테이블 받침대를 꽂은 상태에서도 폴딩이 됩니다. 그래서 평탄을 하면 이렇게, 아, 홈이 딱 맞으니까 여기에 테이블 올리면 되는 거죠.
네. 네. 요렇게. 네. 테이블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 그럼 평상 상태에서도 테이블을 쓸 수가 있는 거네요.
네네네네.
자, 한번 올-, 보여주시죠. 네.
네.
그래서 맞춰서 그냥 꽂아주기만 하면, 아, 앉아보시죠.
네.
그러면 또 이렇게 여러 명이.
네. 요렇게 해서도 쓰시면 됩니다.
아, 저는 카페형이 훨씬 마음에 듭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십만 원 더 주고 <laughs> 팔백오십만 원에 저는 이거 이렇게 하고 싶어요.
네. 네. 그거 이제 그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갖고, 네, 요런 것들도 이제 뭐 저거, 저 침상형하고 비슷하긴 한데 조금씩 달라요.
마찬가지로, 네. 네.
네, 그래갖고, 네네.
네, 여기도 홈이 있거든요. 요 홈도 있는데 요것도 좀 활용성 있는 것 같은데.
네, 요런 것들도 수납 공간이고, 얘 같은 경우도, 예, 요렇게.
수납 입구라고. 아, 컨트롤 패널 쪽 아예 막아버렸습니다. 안 들어오게끔.
네네네네.
네. 네, 무시동 히터부터 적설까지 들어가 있고. 요 홈은 뭔가요?
요것도,
뭐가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아, 테이블이 나와요?
네네.
아, 뒤에 있는 거?
요게 이제 여기 돌리는 게 다리가 있어요.
네.
그래갖고 그거 이제 꽂아갖고, 네네.
아, 요 홈에다가, 아, 고정시켜주면 또 테이블이 생기는 거네요. 아, 이렇게 양쪽으로 쓸 수 있는 거.
네, 요렇게.
여기도 있으니, 여기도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아이디어가 정말 좋네요.
일단, 네. 그리고 앞쪽을 보시게 되면요.
네.
저는 이거 뒤보기 방식이 테이블 하나 있더라고요.
네. 요거가 이게 이분은 이제 한열, 한열을 살리고 싶다고 하셔갖고 지금 요렇게 의자가 하나 있고요.
네. 네.
없으면 여기를 좀 거실처럼 넓게 써, 쓰셔도 되고요.
아,
네. 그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건 삼 인 승차가 가능한 거잖아요. 주행 중에 삼 인 승차 뒤보기 방식으로 하나 더 추가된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
뺄 수 있다는 거죠, 의자를.
뺄 수 있죠. 네네.
가격은 차이 있습니까?
아니, 없습니다.
가격 차이 없어요?
네, 없습니다.
동일해요?
<laughs> 네네.
넣든 빼든?
네네.
어, 그러면 삼, 삼 인까지도 이런 주행승차 가능하니까 가능한, 캠핑이 가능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없으시면 넓게 쓰시면 되고요.
네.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갖고, 네, 확장되고, 여기도 받침대가 있어요.
아, 또 확장되는구나.
네, 갖고 여기 두 개 받쳐갖고 쓰시면 되고요.
네, 받침대 있어서. 어, 굉장히 넓어지는 거네요.
네.
그리고 티비 모니터와 그리고 주방 세트가 한 세트가 이렇게 피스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네.
여기도 확장 테이블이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도 수전 들어가고 물 얼마 들어가죠?
여기 이 친구는 이제 십 미터, 십 미터 들어갑니다.
십, 십. 네, 그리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티비 모니터.
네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할 건,
아, 또 뭐가 나옵니다.
아예 자꾸 뭐가 나오는데요.
아, 아, 여기서 테이블이 또 있네요.
네. 요런 것들도 요렇게 꽂아 주셔갖고요.
아, 네, 요거 여기다 꽂으시려고 그러죠. <laughs> 다 돼요, 이것도?
네, 고기도 고기인데요.
방향이?
네, 여기도 양쪽으로 다 되고요.
네.
얘는 이 열에서,
네.
이 열에서 요, 여기도 또 홈이 있어요.
아, 거기, 어, 어, 보여주세요.
네, 그렇고 요렇게 해줘갖고 여기서 이제
어, 어, 이거는 상시로 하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네,
아, 이렇게 꽂아서.
네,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아, 아,
갖고 여기서 이제 의자에서 양쪽에서 이렇게 세웠고 이제 뭐 간단하게 식사라든가 아니면 뭐 맥주 한 잔 하실 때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네. 네.
요런 것들도 원래는 기존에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브라켓을 따로 이렇게 달아야 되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것들도 이제 추가 비용이 발생되는 부분인데 저희는 이제 간단하게 그냥 네, 그런 거 비용 없이 간단하게 설치를 했습니다.
네. 자, 스타렉스, 스타리아 다 가능한 거죠?
네, 맞습니다.
야, 이 정도면 다른 업체 긴장하겠는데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이것도 제작기 한 삼 주 정도 걸립니까?
네, 보통 한 이 주에서 삼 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품질은 제가 뭐 봐서 알겠지만 너무 좋습니다.
네네. 네네.
너무 좋고 내구성 좋고 가구도 다 자작나무 합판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구조에 차량 포함해서 중고로 갖고 왔을 때 거의 삼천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가졌다는 거죠.
안 되죠. 네네네.
거의 한 천팔백만 원, 이천만 원대 풀옵션, 뭐 이거 지금 이게 거의 풀옵션이니까 지금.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차를 만약에 천만 원대에 구매해 왔다.
네네.
그럼 천팔백만 원에 이런 캠핑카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진성 캠핑카 <laughs> 전화번호 다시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공일공 육이사팔 사오팔팔입니다.
네. 아, 정말 저는 적극 추천하겠습니다. 가격도 좋고 품질도 좋고.
네네. 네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제 기본 사양은 뭐 가구 들어가고 전기 세트 들어가고 냉장고, 무시동 히터, 뭐 전자레인지, 수전 요렇게가 이제 기본 사양이고요. 만약에 천장 엠보싱, 그 다음에 뭐 honeycomb 블라인드, 그 다음에 뭐 바닥 매트, 음, 음. 그런 걸 만약에 추가하신다 그러면 저희가 거의 원가 수준으로 네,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캠핑제국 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네, 맞습니다.
또 할인되세요, 좀 더?
보통 그거 세 개만 해도 그 판매가가 한 이백만 원 정도 하는데요.
네. 네.
네, 그거를 이제 백사십만 원 정도에 네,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조만간 요 차박만 전문으로 요청을 하면 견적을 드리는 시스템, 캠닥이라는 앱도 조만간 출시를 합니다.
네. 아, 예.
사월 달에. 그때도 한번 요 제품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성 캠핑카 정말 어, 좋네요.
음.
제품 잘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연락하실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가성비와 품질은 국내 탑인 것 같습니다.
많이 잘. 네네.
잘 봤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